요한계시록에는 미래에 일어날 종말 심판에 대한 예고뿐만 아니라 계시록의 저자와 독자, 곧 요한과 소아시아 일곱 교회가 처해 있는 현실을 보여주는 내용도 담겨 있습니다. 계시록에서 요한과 성도들의 현실을 가장 잘 보여주는 본문은 2, 3장에 나오는 일곱 교회에 보내는 메시지와 10장부터 14장에 나오는 해당하는 삽입부입니다. 이 두 본문은 동일한 현실을 서로 다른 방식으로 서술합니다. 일곱 교회에 보내는 메시지가 비교적 사실적인 언어로 편지 형식으로 작성된 반면에 삽입부는 묵시적인 언어를 사용한 환상 이야기로 되어 있습니다. 계시록 2, 3장 일곱 교회에 보내는 권면 속에는 저술 당시의 현실을 짐작할 수 있게 하는 몇 가지 힌트가 담겨 있습니다. 그러나 구체적이지는 않습니다. 예를 들어 에베소 교회와 버가모 교회에는 니골라당이라 불리는 집단이 있고 두아디라 교회에는 이세벨이라 불리는 거짓 여예언자가 있습니다. 그들은 우상의 제물을 먹게 하고 음행을 조장하고 있었습니다. 서머나와 빌라델비아 지역에는 사탄의 회당이라 불리는 유대인 집단이 있고 특히 서머나 교인들 가운데 일부가 그들로 인해 투옥되는 일까지 예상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요한은 거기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자세히 말해주지 않습니다. 버가모 지역에 있다는 사탄의 왕좌가 무엇인지도, 신실한 증인 안디바가 죽임을 당한 이유가 무엇인지도 구체적으로 알려주지 않고, 또 일곱 교회의 가난의 또 부의 문제가 자주 언급되지만 그들의 경제적 상황이 어땠는지 상세하게 가르쳐주지는 않습니다. 생각해보면 당연한 일입니다. 말하는 사람이나 듣는 사람이나 모두 잘 알고 있는 사실들이었을 테니까요. 다 알고 있는 사실을 굳이 언급할 필요가 없었겠지요. 그리고 2, 3장의 목적은 사실을 서술하는 것이 아니라 그 사실에 기반하여 신앙적 권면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사실들에 대해서는 이렇게 간단히 언급만 하고 지나가는 것이 당연했을 것입니다.
그에 반해서 삽입부는 매우 구체적이고 심층적입니다. 삽입부의 현실 기술에는 디테일이 상당히 많습니다. 현실을 표층에서만 보는 것이 아니라 그 심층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꿰뚫어서 보여줍니다. 그 이유는 삽입부에서 요한은 그들이 처해 있던 현실의 본질이 무엇인지 그 영적인 실체를 드러내 보여주고자 하기 때문입니다. 사태의 본질을 직시함으로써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정확히 이해하고 그 가운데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보게 함으로써 성도들이 굳건히 믿음을 지키게 하고 또 잘못 가고 있는 사람들이 회개하게 하는 것이 삽입부의 목표입니다. 삽입부는 크게 보아 계시록 10장부터 14장까지입니다만 그 한 가운데에 중심 줄거리에 해당하는 11장 15절부터 19절까지가 들어있어서 삽입부가 다시 크게 둘로 나뉩니다. 10장 1절부터 11장 13절까지가 삽입부의 전반부이고 12장부터 14장까지가 삽입부의 후반부입니다. 삽입부의 전반부와 후반부는 동일한 현실을 서로 다른 측면에서 서술합니다. 전반부는 주로 고난 가운데 이루어지는 교회의 증언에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반면에 후반부는 동일한 현실을 다루면서도 짐승과 짐승의 추종자들이 벌이는 일에 주목하여 그 측면에서 현실을 더 심층적으로 서술해냅니다. 삽입부의 전반부와 후반부는 3년 반이라는 기간으로 연결됩니다. 3년 반이라는 표현이 직접 나오지는 않고 42달, 1260일, 한때, 두때, 반때 등으로 표현되는데요. 이 기간은 삽입부에만 언급됩니다. 삽입부 가운데서도 중심 줄거리와 연결하는 기능을 하는 맨 앞에 10장과 맨 뒤에 14장에는 나오지 않고요. 11장과 12, 13장에만 3년 반을 가리키는 표현들이 언급됩니다. 이 표현들은 모두 동일한 기간을 가리킵니다. 지난 두 주일에는 삽입부의 전반부를 살펴보았고요. 오늘은 후반부로 넘어가려 합니다. 후반부를 시작하는 요한계시록 12장은 성도들이 처해 있는 현실의 심층에서 작용하는 사탄의 세력을 조망하여 그 실체를 보여줍니다.
그리고 그와 함께 12장은 성도들이 처해 있는 시간, 곧 3년 반이라는 기간의 의미를 사탄의 운명과 관련지어 설명해 줍니다. 이를 통해 우리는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시대를 이해할 수 있고 또 오늘의 고난 속에서도 장차 다가올 영광의 미래를 소망할 수 있게 됩니다. 자, 계시록 12장을 함께 살펴보시죠. 먼저 1절과 2절에는 해와 달과 12별로 둘러싸인 한 여자가 등장하고 그 여자가 해산을 위해 진통하는 모습이 서술됩니다. 이어서 3절에는 붉은 용 한 마리가 등장합니다. 뒤에 9절에서 설명하는 것처럼 이 붉은 용은 사탄입니다. 4절을 보니 용은 머리가 7이고 뿔이 10이며 일곱 머리마다 왕관을 쓰고 있습니다. 예, 사탄이 정확히 이렇게 생겼다 이런 식으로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예, 문자적인 서술이 아니라 상징적으로 이해해야 합니다. 예, 이 용은 아기가 태어나면 바로 잡아먹으려고 노리며 기다리고 있습니다. 마침내 한 아들이 태어납니다. 그런데 5절을 보니 그 아기는 장차 쇠지팡이로 만국을 다스릴 뿐입니다. 누구를 가리키는 말인가요? 예, 메시아를 가리키는 말이죠. 아기는 태어나자마자 하나님께로 하늘로 낚아채 올려집니다. 그리고 그 여자는 광야로 도망을 칩니다. 6절에 의하면 광야는 1260일 동안 그 여자를 부양하기 위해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곳입니다. 계속해서 7절을 보면 하늘에서 천사장 미가엘의 군대와 용의 군대 사이에 전쟁이 일어납니다. 그러나 용은 미가엘의 상대가 되지 못합니다. 그래서 용과 그 졸개들은 땅으로 내쫓깁니다. 9절은 그 용이 옛 뱀이며 사탄이라고 설명을 해주지요. 이어지는 10절부터 12절까지는 하늘에서 들려온 음성인데요. 잠시 후에 살펴보겠습니다. 넘어가서 13절을 보시면 하늘에서 내쫓긴 용이 아들을 낳은 그 여자를 쫓아갑니다. 그러나 14절에서 그 여자는 광야로 피해서 한 때와 두 때와 반 때 동안 부양을 받습니다. 계속해서 15, 16절에서 그 뱀, 곧 용은 여자를 해하기 위해 애쓰지만 실패합니다. 그래서 17절에서 용은 그 여자에게 노해서 그 여자의 살아남은 자손, 곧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며 예수의 증언을 간직하고 있는 사람들과 싸우려고 떠납니다.
상징적인 용어로, 묵시적인 용어로 환상 이야기가 서술되고 있는데요. 이 이야기는 무엇을 말하는 걸까요? 우리가 계시록을 읽어가면서 이 사건들이 무엇을 의미하는가 궁금할 때 하나의 참고 자료로 삼을 수 있는 것은 그 사건들과 함께 나오는 합창들입니다. 그렇죠? 계시록을 읽다 보면 사건이 일어나고 합창하는 장면이, 땅에 사건이 일어나다가 합창단이 하늘에서 천사들이 찬양하기도 하고 구원받은 성도들이 찬양하기도 하고 누군지 모르지만 하늘에서 찬양 소리가 들리기도 하고요. 들려 나오는데 그 합창들이 그 일어나고 있는 사건들을 해석해 준다고 말씀드렸죠. 그리고 미래에 이루어질 구원을 미리, 최종적으로 이루어질 구원의 모습을 미리 보여준다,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계시록 12장에서도요. 10절부터 12절에 하늘에서 들려온 음성이 들려오는데요. 그 음성이 지금 벌어지고 있는 사건들을 해석해 주는 것입니다. 다 같이 12장 10절을 읽어보겠습니다. 그때 내가 들으니 하늘에서 큰 음성이 이렇게 울려나왔습니다. 이제 우리 하나님의 구원과 권능과 나라가 이루어지고 하나님이 세우신 그리스도의 권세가 나타났다. 우리의 동료들을 헐뜯는 자, 우리 하나님 앞에서 밤낮으로 그들을 헐뜯는 자가 내쫓겼다. 이제 우리 하나님의 구원과 권능과 나라가 이루어지고 하나님이 세우신 그리스도의 권세가 나타났다. 그래서 우리의 동료들을 헐뜯는 자가 내쫓겼다. 여기에서 헐뜯는 자는 헬라어 명사로 카테고르, 동사로 카테고레오인데요. 법정에서 참소하는 자, 고소하는 자를 가리킵니다. 히브리어 사탄이 참소자, 고소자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에서 헐뜯는 자라는 말은 사탄이라는 히브리어를 헬라어로 번역해 놓은 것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리스도를 통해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고 그 사탄이 하늘에서 내쫓겼다는 것이지요. 이것이 앞에 나오는 1절부터 9절까지 내용의 해석입니다. 계시록 12장 1절부터 9절까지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셔서 사탄의 권세를 무너뜨리시고 우리의 주님이 되신 일련의 구속 사건들을 요약하여 보여주는 것입니다. 어떤 분들은 7, 8, 9절이 천사장 루시퍼가 타락해서 사탄이 된 사건을 서술하는 것으로 오해하기도 합니다만 그렇지는 않습니다.
만일 이것이 사탄의 기원을 말하는 것이라면 태초에 일어난 사건이겠지요. 그런데 본문 9절을 보면 그 용이 옛 뱀이라고 말합니다. 옛날에 그 뱀이라는 뜻인데요. 옛날에 무슨 일이 있었다는 것은 지금은 그 일이 있고 나서 시간이 지난 후라는 뜻이 되겠죠. 또 10절은 우리의 동료들을 헐뜯는 자가 내쫓겼다 이렇게 말하는데요. 이 말에는 사탄이 내쫓기기 전에 성도들을 참소해왔던 역사를 전제하고 있습니다. 본문은 사탄의 기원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사탄의 최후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동안 성도의 구원을 방해하던 사탄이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 사건으로 말미암아 결정적인 패배를 당하고 그 최후를 향해 달려가는 마지막 단계에 접어든 것입니다. 이렇게 하늘에서 들려온 음성 가운데 10절이 앞에 나오는 1절부터 9절까지의 내용을 요약해 준다면 11절과 12절은 그 뒤에 이어지는 13절 이하의 내용을 미리 요약하여 보여주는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먼저 11절을 다 같이 읽어봅시다. 우리의 동료들은 어린 양이 흘린 피와 자기들이 증언한 말씀을 힘입어서 그 악마를 이겨냈다. 그들은 죽기까지 목숨을 아끼지 않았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사탄을 이기셨을 뿐 아니라 성도들도 사탄을 이겼습니다. 어떻게 이겼을까요? 어린 양이 흘린 피와 자기들이 증언한 말씀을 힘입어서 사탄을 이겼습니다. 성도들은 무엇을 증언했나요? 몇 주 전에 살펴본 것처럼 계시록의 성도들은 로마 황제가 주의 자리를 가로채고 있는 현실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주 되심을 증언했습니다. 죽임당하신 어린 양을 따라 죽기까지 목숨을 아끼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의 주 되심을 증언함으로써 성도들도 사탄을 이겼습니다. 성도들도 예수처럼 죽임당함으로, 예수처럼 고난당함으로 사탄을 이긴 것입니다. 앞에서 12장 1절부터 9절까지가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 사건을 요약해서 보여준다고 말씀드렸는데요. 그렇게 이해할 경우에 한 가지 문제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여기에 메시아의 탄생과 승천으로 보이는 장면은 나오는데요. 아기가 태어나고 바로 하늘로 올라가잖아요. 탄생과 승천을 보여주는 것 같은데 그 사이에 모든 일들이 <laughs> 생략되어 있습니다. 특히 십자가 죽음에 해당하는 장면이 나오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그렇게 해석하는 것이 맞냐? 이런 질문이 생기죠. 그 문제를 11절이 해결해 줍니다. 11절은 성도들이 어린 양이 흘린 피를 힘입어 사탄을 이겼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을 가리키는 거죠. 이렇게 말함으로써 앞장면에 비어있는 듯 보이는 내용을 보완해 주고 있습니다.
그럼 계시록 12장에 나오는 여자는 누구일까요? 가장 먼저 마리아가 떠오르지 않나요? 예수님을 낳은 여자가 마리아이니까요. 그러나 13절부터 16절까지를 보면 여자가 광야로 피해가서 한때와 두때와 반때 동안 부양을 받고 용이 여자를 박해하는 장면이 상세히 서술됩니다. 그러나 우리가 알고 있는 마리아에 관한 정보 가운데 거기에 대입할 만한 것을 찾아내기는 어렵습니다. 또 17절은 성도들, 곧 교회를 가리켜 여자의 남은 자손이라고 부르는데요. 교회가 마리아의 자손이다. 이것도 매우 낯선 개념이죠. 다른 해석은 여자가 교회, 곧 성도들을 대표한다는 것입니다. 계시록 12장 후반부의 내용을 보면 여자는 분명히 교회와 연결됩니다. 그러나 그렇게 볼 경우 또 한 가지 문제가 생깁니다. 그것은 여자가 메시아를 낳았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면 교회가 메시아를 낳았다는 얘기가 되는데요. 아무래도 선후관계가 어색하지요. 여러 가지 해석들 가운데 가장 설득력이 있고 또 많은 사람들이 지지하는 것은 이 여자의 이미지에 구약의 이스라엘과 이스라엘을 잇는 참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교회의 이미지가 복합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요한계시록은 계속해서 성도들을 참 이스라엘로 서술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스라엘의 이미지와 교회의 이미지가 여자에게 복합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럴 경우에 이 여자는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교회를 가리킵니다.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태어나셨고요. 또 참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교회가 죽임당하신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 그분에 대한 증언을 계속해 가는 것으로 이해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읽는 것이 10절부터 12절에 담긴 해석과도 잘 통합니다. 하늘에서 들려온 음성은 이렇게 12장 사건들의 의미를 해석해 줄 뿐만 아니라 성도들이 지금 처해 있는 시간의 의미가 무엇인지도 가르쳐 줍니다. 12절을 다 같이 읽어봅시다. 그러므로 하늘아 그리고 그 안에 사는 자들아 즐거워하여라. 그러나 땅과 바다는 화가 있다. 악마가 자기 때가 얼마 남지 않은 것을 알고 몹시 성이 나서 너희에게 내려갔기 때문이다.
악마가 자기 때가 얼마 남지 않은 것을 알고 몹시 성이 나서 너희에게 내려갔다. 하늘에서 들려온 음성을 서술하는 10절, 12절, 12절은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이루어진 것으로 서술합니다. 우리 하나님의 구원과 권능의 나라가 이루어지고 그리스도의 권세가 나타났다. 사탄이 하늘로부터 땅으로 쫓겨났다. 우리 동료 성도들은 어린 양 예수를 따라 사탄을 이겼다. 이미 이루어진 것으로 서술하지요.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시작되었습니다. 그러나 아직 완성된 것은 아닙니다. 왜일까요? 사탄이 아직 살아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사탄은 이미 결정적으로 패배하여 하늘에서 쫓겨났습니다. 게임은 이미 다 끝났습니다. 그리고 주님이 다시 오실 그날 완전한 종말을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탄의 때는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계시록에서 이제부터 이어질 이야기는 사탄의 종말을 향해 가는 과정을 서술하게 될 것입니다. 이렇게 계시록 12장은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의 영적인 성격을 해부하여 보여줍니다. 먼저 본문은 하나님이 창조자이시고 역사의 주님이신데 이 시대, 이 땅에서 왜 악한 일들이 일어나는지, 그리고 성도들이 왜 고난을 당하는지를 설명해 줍니다. 그것은 이 시대에 사탄이 이 땅에서 활동하고 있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하늘에서 쫓겨난 사탄이 몹시 성난 채로 그 힘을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이 땅에 악한 일이 일어나고 성도들이 고난을 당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와 함께 본문이 분명히 가르쳐주는 것은 그러한 사탄의 영향력은 어디까지나 시한부적이라는 것입니다. 사탄의 세력이 왕성하여 힘을 떨치는 것 같지만 사실은 전구가 수명을 다하기 직전에 필라멘트가 더 밝게 빛나는 것과 같다는 것이지요. 그리스도께서 처음 오셔서 이루신 구원 사건과 함께 사탄은 이미 패배하였고 패배가 결정되었습니다. 그리고 사탄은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실 때 완전한 종말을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그것이 요한계시록이 보여주는 종말입니다. 우리는 바로 그 시대, 곧 그리스도의 구속 사건으로 사탄이 하늘에서 쫓겨났으나 아직 사탄이 활동이 끝나지는 않은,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시작되었으나 아직 완성되지는 않은 그 이미와 아직의 과도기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계시록에 나오는 3년 반은 바로 그 이미와 아직의 과도기를 대변하는 상징적인 개념입니다.
3년 반은 그래서 고난의 기간이며 동시에 보호의 기간입니다. 아직 끝나지 않은 사탄의 활동으로 인해 그리스도의 증인으로 사는 사람들은 고난을 당할 수밖에 없지만 하나님께서 그 고난 가운데서도 우리를 보호하시고 지켜주시는 기간입니다. 이 기간 동안 주님은 다양한 방법으로 성도들을 도우십니다. 14절과 15절에서 그 도움을 상징적으로 서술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계시록 12장 14절을 보면 하나님이 여자에게 큰 독수리의 두 날개를 주셔서 은신처로 날아가게 하십니다. 또 15절을 보면 그 뱀, 곧 용이 여자의 등 뒤에서 입을 벌려 물을 강물과 같이 토해내어 그 여자를 휩쓸어 버리려 하지만 땅이 입을 벌려서 용이 토해낸 물을 삼킵니다. 땅이 돕고 하늘이 돕습니다. 그리스도의 증인으로 살아간다면 말입니다. 계시록의 성도들처럼 우리도 우리에게 주어진 3년 반의 기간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 3년 반, 여러분에게는 어떠한 고난의 경험이 있습니까? 그리고 그 고난 가운데 보호하시는 하나님을 여러분은 어떻게 만나셨습니까? 비록 내 경험 속에서 사탄의 위력이 너무도 크고 강해 보인다 할지라도 그것은 촛불이 꺼지기 전 잠깐의 반짝임일 뿐입니다. 진정한 우리의 주님이신 하나님, 보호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봅시다. 그 하나님의 안전하고 견고한 보호하심이 사랑하는 그루터기 교회의 교우들의 삶 속에서 늘 따뜻하게 그리고 튼튼하게 경험되시길 바랍니다. 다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 십자가에 죽임당하셨으나 죽음의 권세를 무너뜨리고 다시 사신 주님, 비록 여전히 살아 움직이는 악의 세력을 경험하며 살아가지만 그것은 단지 멸망을 향해 달려가는 시한부적인 것에 불과함을 압니다. 비록 우리가 현실에서 경험하는 악의 힘이 너무 클지라도 그 모든 것 위에서 다스리시고 섭리하시는 주님을 바라보게 하소서. 고난 속에서 보호하시는 주님을 경험하게 하시고 그 주님의 능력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주 되심의 증인으로 살아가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